뭐가 있을라나? 지금 생각나는 게 너무 다 파격적인 거밖에 없어요. 이거 알려주면 다 알려줬다 느낌. 근데 제가 저번에 이미 한번 다 알려준 거를 하나를 말씀드렸기 때문에. 스포 해달라고요? 스포? 어떤 부분을 스포를 해야 될까? 정확하게 어느 부분을 딱 스포를 해야지 선 안 넘으면서 살짝 맘을 간질간질하게 스포를 할까? 컨셉? 컨셉이요? 소다들의 뇌에서 도파민이 짜릿짜릿 터질 수도 있어요. 아주 뭐 정말 자극적인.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안무. 안무. 포인트 안무? 지금 며칠이죠? 지금 며칠이죠? 아, 아직 포인트 안무는 빨라요. 제가 포인트 안무는 2주 뒤에 스포할게요. 2주 뒤. 알겠죠? 근데 이건 약속할게요. 2주 뒤에 포인트 안무 스포할게요.
꼭, 꼭 약속해.